세상을 뒤흔들 유튜브 제왕 우주 대스타 가수 임영웅이 최고의 슈퍼스타 면모를 빛내고 있다. 구 일 기준 한 번만 볼 수 없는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은 총 조회수 이십이억 뷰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다정다감한 로맨틱 가이 임다정 임영웅은 자신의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바보로 알려졌다. 그가 사랑하고 아끼는 팬클럽 영웅시대는 유튜브, 팬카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활발하게 소통하며 끈끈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개설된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다양한 일상생활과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업로드되며 백오십오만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는 채널의 누적 조회수는 이십이억 뷰를 훌쩍 넘겼다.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위안을 주며 살아가는 힘까지 마음 가득 채워주는 임영웅의 천만 뷰를 돌파한 영상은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바램인, 미스터트롯 울면서 후회하네, 히어로, 어느 날 문득 미운 사랑, 일편단심 민들레야, 노래는 나의 인생, 보랏빛 엽서, 바램 커버 콘텐츠 등을 포함해 일흔두 개의 천만 뷰 영상을 생성했다. 또한 강렬한 퍼포먼스와 한계 없는 대체 불가 음악 스펙트럼을 자랑하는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오는 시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서울 케이에스피오 디오엠이에서 육 회 공연으로 웅장하고 화려하게 포문을 열며 그 후 대구와 부산, 대전, 광주에서 아름다운 별빛 향연의 그 뜨거운 열기를 이어갈 예정이다. 십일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대구 엑스코 동관, 부산 콘서트는 벡스코 제일전시장 일, 이 홀에서 십이월 팔일, 구일, 십일에 개최된다. 대전 컨벤션센터 제이전시장에서 펼쳐지는 대전 콘서트는 십이월 이십구일, 삼십일, 삼십일일이며 광주 콘서트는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이천이십사년 일월 오일, 육일, 칠일에 열린다. 그리고 시월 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티에이치에프에이씨티 엠유에스아이씨 에이더블유에이알디에스 티엠에이 시상식에서 이 년 연속 오관왕을 차지하며 슈퍼스타의 저력을 입증했다.